제목을 보고 처음으로 더스타일리스트TV를 찾아주신 분들은 이 영상 다음에 제가 처음 만든 이 영상을 보시면 아마 컨셉을 금방 알게 되실 거예요. 제가 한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죠. 어떤 분들은 코로나에 걸린 게 아니냐고 걱정해 주신 분들도 있었는데 그건 아니고요. 좀 말하기 뭐한 개인적인 사정이 있었어요. 이후에 어찌됐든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이 시간만이라도 바로 시작할게요. 작년 한 해 동안 한국 패션 스타일리스트 협회 사이트에 오시는 우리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분들에게 구글 설문지를 통해 연예인들에게 사용했던 제품이거나 또는 추천하는 제품을 알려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12월 31일부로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통계도 다 냈고요. 파트별로 지난해에 알려드렸던 브랜드가 다시 올라오기도 했고 또 이제 새로운 브랜드가 그 자리를 대신하기도 했어요. 좀 안타까운 사실은 해외 브랜드는 그렇다 치더라도 국내 브랜드 같은 경우에도 대기업 브랜드들이 거의 탑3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실장님들에게 추천받은 제품 중에는 국내 중소기업 제품들도 많이 있었어요. 광고를 하는 제품도 아닌데 이런 제품들이 연예인들에게 쓰여지고 또 국내외 소비자들에게도 많이 알려지고 판매되었으면 하는 바람에 만든 게 바로 더스타일리스트TV예요. 그런데 제 의도와는 다르게 2년간에 걸쳐 조사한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분들의 답변은 물론 자신만의 중소기업 제품을 쓴다는 분들도 있었지만 대기업 제품들이 차지하는 게 많이 있었어요. 어쩌다 보니 찔끔이나마 안 해도 되는 대기업 제품 홍보 영상이 돼버린 거죠. 그렇다고 제가 대기업 제품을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대기업 화장품 사랑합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지난 한 해 제가 현장 일을 하면서 만나게 되는 이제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실장님들에게도 틈틈이 설문지 조사 답변을 부탁드렸죠. 유명 외국 제품이나 좋은 중소기업 제품들이 많이 나왔는지 또는 이제 추천할 제품들이 있는지를 수시로 물어봤어요. 추천해주신 좋은 중소기업 제품들이 많이 있었는데 역시나 브랜드 홍보가 잘 되지 않아서 많은 실장님들의 표를 받기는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서 탑3에 올라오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쉬웠어요. 어떻게 하면 좀 좋은 중소기업 제품을 찾아내서 더 많이 써보고 또 이 브랜드들을 국내 소비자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을까? 그럼 지금부터는 영혼을 갈아 만들어 넣었다고 자신하는 화장품 제작업체에 관련된 분들은 더 자세히 들어보세요. 참, 그리고 올해부터는 이렇게 기초 제품과 마스크팩 제품도 조사에 첨부했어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중소화장품 제조 판매에 관련된 분들 중에 우리 화장품은 편리성이나 원료 효능이나 발림성 등등 뭐 하나라도 다른 제품과는 차원이 다르다라든지 뭐 어쨌든지 간에 우리 화장품 일단 한번 써보면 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로 연락주세요. 협찬해 달라는 게 아니고요. 일단 제 개인 자금으로 100개에서 200개씩 구입할 예정이에요. 그렇게 구입한 제품들을 모아서 그동안 설문지에 답해주셨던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분들에게 사용해 보도록 나눠드리고, 차후에 뭐 더 많은 제품들이 들어오면 뭐 500명까지는, 매년 500명까지는 무료로 배포하고, 또 의견도 듣고 좋은 제품을 찾아서 대기업과의 공정 경쟁을 통해 나타난 탑3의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500명씩 수십 가지를 매년 돌리면 이게 얼마야? 이런 과정을 통해 탑3에 올라온 제품들은 이렇게 생긴 공식 인증 마크를 1년간 붙여서 뭐 국내 박람회나 또는 뭐 온 오프라인 판매 시 마케팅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안도 준비 중에 있어요. 아니 뭐 이런 정보가 뭐 가치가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죠. 얼마 전에 뭐 지인을 통해 이런 문의가 있었어요. 해외의 어떤 업체인데 연예인 뷰티 뭐 패션 스타일리스트들이 모여져 있는 협회면 거기서 뭐 인증하는 뭐 제품이나 브랜드들이 있는지 알려달라고, 뭐 물론 알려드리지 못했죠. 지금도 탑3는 있지만 뭐 저희가 공식 인증이나 추천하는 제품이나 브랜드는 없어요. 뭐 아무튼 이렇게 직접 물어보는 업체가 있었다는 건 물어보진 않았지만 우리가 이제 뭐 공식 인증하는 제품이나 브랜드가 있다면 해외 바이어나 소비자들에게도 경쟁력이 있는 제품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왜냐면 메이크업 전문가들이 쓰는 제품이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니, 니네가 화장품 협회도 아닌데 왜 돈을 써가면서 그런 고민을 한다는 거지? 맞아요. <laughs> 뭐 제가 공익을 위한 희생정신이 많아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수천 개가 넘는 중소 뭐 화장품 업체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도 물론 있고요. 그래서 뭐 그 업체들이 조금이나마 자금 여력이 생기면 광고를 하게 될 거고, 뭐 광고를 뭐 저희한테 맡겨주실 수도 있고, 광고를 하게 되면 모델을 쓰실 거고, 또 뭐 이제 모델을 쓰게 되면 메이크업을 해야 되니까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가 필요하고, 또 뭐 옷을 입혀야 되니까 뭐 의상 스타일리스트가 필요하고, 뭐 이렇게 되면 뭐 우리 협회 회원들을 뭐 불러주시겠죠.
이 뭔 개소리야!
화장품 탑3에는 우리가 해외 브랜드도 조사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해외 브랜드 관계자분들도 연락 주시면 당연히 구입해서 같이 사용해 보시라고 할게요. 아직은 다 만들어지지 않은 지원 계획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고, 곧 중소 패션 기업을 위한 마케팅 지원 방안도 마무리되는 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뷰티 쪽 관계자가 아니더라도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 놓는 건 어떨까요? 화장품 대표님들에게 작은 바람이 있다면 이게 꼭 판매되는 제품이 아니니까 아주 많이 싸게 해주시면 좋겠다. 그럼 이제 마지막 한마디! 시작은 미약하나 그 끝은 창대하리라.